볼게요. 여러분 이게 크게 읽어주세요. 네, 우리 말라기 일 장 이 절 앞에만 볼 거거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여러분들 다 같이 글씨 아는 우리 아이들은 읽어주세요. 읽을게요. 시작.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. 어, 지난주에 어, 히스, 어, 히스기야가 예레미야, 느헤미야를 통해서 어, 성전이, 아, 성벽이 다 만들어졌죠. 그래서 교회도, 어, 성전도 만들어지고, 그리고 말씀으로 말씀도 이제 다 잘 되고, 그리고 이제 성벽들도 다 만들어, 집들도 다 만들어졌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다시 아주 평안하게 살게 됐거든요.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기대하던 한 가지가 더 있었어요. 그게 뭐였냐면 다윗 왕이 이스라엘 백성의 다윗 왕처럼 강력한 왕이 나타나서 다시 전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우뚝 솟은 최고의 나라가 되는 것이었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나도 그런 메시아, 그런 멋진 왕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. 어떻게 의심했냐면 우리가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야, 하나님이 우리 정말 사랑하시는 거 맞아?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시면 우리도 이렇게 강하게 해주셔야지, 우리도 힘있게 해주셔야지. 우리 지금 이렇게 우리는 왕도 없고 옛날처럼 강하고 싶은데 강하지도 않고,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거 맞아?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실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막 살아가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것이 이스라엘 구약 성경의 결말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 사랑하셔갖고 이끌어 이렇게 구해주시고 또 구해주시고 또 구해주시고 또 구해주셨는데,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에 안 맞는다고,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안, 안 된다고 어떻게 했죠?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명의 선지자를 더 보냈어요. 그, 그분이 누구였냐면 말라기라는 선지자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줄 거다. 너희가 나를 늘 의심하고 내 뜻대로 안 사는데 너희에게 마지막 경고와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해줄 거다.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, 너희가 나한테 예배 드리는데 너네 나한테 마음 없이 드려. 억지로 나와서 예배 드리고 나 사랑하지 않으면서 예배 드리고 너, 나, 너 나에 대한 마음, 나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 대한 이해도 없이 그냥 무조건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같아. 하나님이 이게 헛된 예배라고 얘기하셨어요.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실망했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 분명히 왕 주셔야 되는데 다윗과 같은 멋진 왕 주셔서 우리나라 다시 강력하게 해주시고 우리 잘 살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어떤 나라보다 뽐낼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해주셨잖아요. 제사장들도 바른 말씀을 안 전했어요. 그래, 맞아. 하나님이 우리 안 사랑하시는 게 맞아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에게 안 되겠다. 조금의 침체기를 줘야겠다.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무서운 일이 닥쳤어요. 그게 바로 뭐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거예요. 몇 년 동안 사라졌냐면 사백 년 동안 사라졌어요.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하나님도 없었어요. 하나님도 안 계신 것처럼 됐어요. 그래서 그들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었는데, 그들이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길 수 있었는데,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의 마음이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. 뭐가 없었다고요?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어요. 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생각되지도 않았어요. 그렇게 몇 년이 지났다고요? 사백 년. 근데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었어요. 그건 여러분이 이제 올라가서 공과 공부 때 선생님들하고 할 거예요. 그 공과 공부 잘하세요? 네, 올라가세요.